12월 5일은 자원봉사자의 날입니다. 그동안 보이지 않는 곳에서 봉사와 나눔을 실천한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있는데요. 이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마포구에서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지난 5일 자원봉사자의 날을 맞아 마포중앙도서관 6층 마중홀과 세미나실에서 기념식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자원봉사자 등 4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1부 축하의 장과 2부 감사의 장으로 나눠 열렸습니다. 먼저 1부에서는 배우 오윤아의 자원봉사자 격려 강연과 리클라세 그레이스도의 축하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이어 2부에서는 지역사회를 위해 헌신한 자원봉사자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는 시상식이 진행됐습니다. 시상식에서는 올 한 해 1,000시간 이상 봉사에 헌신한 봉사왕과 자원봉사 캠프장, 청소년 자원봉사 강사 등 200여 명의 우수 자원봉사자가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앞으로도 마포구는 자원봉사자가 대우받는 사회 분위기가 조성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을 계획입니다.